아이고 예뻐. 오구구구. 오구. 아구 맞지? <laughs> 궁디팡팡 궁디팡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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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팡팡 궁디팡팡. 우리 애기. 어이구 우리 애기. 아이고 좋았제요. 아이고 아이고 오구구구구. 누나 좋아요? <laughs> 아이고 우리 애기. 너 어떻게 이렇게 이뻐? 어? 소라. 궁디팡팡. 궁디팡팡 궁디팡팡. 우리 애기. 오구구구. 기분이 너무 좋네, 그치? 오구구구. 오구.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네, 그치? 우리 설이 기분이 너무 좋네, 그치? 궁디팡팡.